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2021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조국 대한민국을 마음에 품고 은혜의 하나님께 조국 대한민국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라가 설 수 없으며 민족이 흥왕하게 일어설 수가 없음을 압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조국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시사 복되게 세워 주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복이 있는 나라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이 여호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예배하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경배하기에 이르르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조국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남북으로 나뉘어서 그렇게 적대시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복음이 아니면 남과 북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통일되어서 세계 열방을 섬기는 귀한 나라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2021년에는 남북이 통일되기 위한 중요한 계기가 마련되는 한 해가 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조국의 교회들을 기억하게 됩니다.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조국 대한민국 공동체를 새롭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교회들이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잃었던 신뢰를 회복하게 하시고, 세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예수님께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교회들이 부흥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조국 대한민국 교회가 흥왕함으로 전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혈통적인 어떤 한 나라를 세우거나 그들이 나의 나라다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지만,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한 민족을 들어서 복음에 위대하게 사용한 그런 것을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정말 복음에 그렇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변 나라와 먼 나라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전 세계에 흩어진 한인 디아스포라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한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그 속한 나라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복되게 하여 주셔서 또 그들이 받은 복을 열방에게 흐르게 하옵소서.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 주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2021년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며 함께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